안 돼!
자, 미션기 도착.
어떡하죠? 안 돼! 내 체육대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체육대회 날입니다.
아, 저 브이로그 다 나도 저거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왜? 저희 반 반티가 저희 찜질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담임 선생님인 최고 미녀 이가희 선생님께서 저희 계란을 사와 주셨어요.
아니 그냥 써! 내 말에 토달지. 야, 근데 너가 산 수건이 진짜 이게 완전 양머리 최적합 수건이네.
그치?
개잘다.
우리 엄마가 사줬어.
너무 좋아. 아, 니마!
이걸 사오신 거야? 아니, 수아야, 너가 비락식혜 거 사온다며.
돈이 없어.
아니야, 맞아.
어, 풀렸어.
지금 써봐.
쓰더라고?
아이씨, 안 맞는다.
아, 귀여워. 귀여워, 진아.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많은데? 아니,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여기 양들 있어요. 음메. 자, 우리 반 최고 귀염이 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저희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나 이거 못 들고. 야, 근데 이거 춘추가 떨어질 것 같아.
형 빨리 죽어. 안녕하세요. 저 오늘 셀카봉 들고 왔습니다.
야, 너네 빨리 와야 돼. 40분까지 40분.
야, 이거 셀카봉이 야, 이거 셀카봉이 진짜 좋아.
빨리 와, 얘들아.
야, 빨리 봐봐. 셀카봉 진짜 좋아.
야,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오늘은 체육대회.
너무 귀엽다, 우리 오늘.
광고 잘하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
경기 진행, 대회식, 입장식 할 때 조금만 조용해지고 경기 대회 공부에서 진행하는 거 잘 듣고.
2075 광영고등학교 3학년 최지훈. 위 학생은 다른
그 각반 부스로 가고 있어. 헤이 헤이. 어떠셨나요? 좋았답니다. OTD. 너무 귀엽죠? <laughs> 귀여워. 귀여워. 담비에도 올라갈 겁니다. 와, 여기는 2학년
2반.
2반. 너무 맛있었습니다. 한번 이거 보여주세요.
뭐야?
이 깡.
나 몸살 걸려서 어디 열났어. 아, 이거? 지금 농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반은 지고 있습니다. 야, 무진, 예민하게 굴지 마. 원래 침 같은 걸 먹어줘야 면역력이 올라가는 거야. 일단 저희 반이 일단 지금 현재 스코어 꼴등입니다.
뭐야, 우리 찍는 거야?
아니, 나 찍는 건데?
자, 휘슬 소리에 맞춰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자, 일단 저기 빨간색이 4반과 2반의 대결입니다. 역시 2반이 제 생각에 2반이 제일 강한 것 같습니다. 2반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야?
야, 한 번 했어.
줄다리기 1반이 이겼습니다. 자, 예선 2경기 1반 대 3반 두 번째.
자, 일단 이게 뭐냐면요. 자, 일단 나 청포도 줘.
아, 이게 더 맛있어, 복숭아가. 근데 이게 너무 진하고 얘는 좀 뭔가 연한 것 같아.
일단 광고는 음료수도 줍니다.
광고짱, 광 좀 꺼져.
야! <laughs>
뭐야?
네가 꺼져.
오,
굉장히 잘하네요. 2반. 자, 넘어지지 않게 조심, 넘어지지 않게 조심. 자, 3반은 연습을 한 번도 안 해왔습니다. 3반은 오늘 처음 결성된 팀 같습니다. 자, 미션이 어려운 겁니다. 경기 5반, 4반, 1반 다 도착했습니다. 자, 1학년 3반. 와, 자, 1학년 2반 비석치기. 자, 천천히 숨 당기고, 천천히, 천천히. 자, 1학년 1반 여학생들 굉장히 빨라요. 아, 네, 굉장히 빠릅니다. 자, 1학년 1반도 비석치기 도착, 4반 도착. 아, 1학년 3반 많이 따라왔어요. 그런데 여전히 오락기술처럼 뭐 2인 3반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도착. 자, 1학년 2반 마지막 제기차기 미션 기록 갑니다. 아, 1학년 1반 여학생들도 굉장히 잘하네요. 1학년 1반 여학생들, 남학생들만 조금 잘했으면 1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잡았어요. 자, 제기. 1번, 하나. 자, 1학년 2반 마지막 결승선으로 갑니다. 1학년 2반. 아, 네. 아직 통과 못했어요. 아직 통과 못했어요. 2등으로 들어옵니다. 자, 3학년 1반은
해피 스마일 하고 화이팅 하는 거야.
스마일 먼저. 네? 해피 스마일이에요.
할게요.
해피 스마일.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귀엽습니다.
됐습니다. 청춘입니다.
청춘이에요.
청춘이요.
우산에 쓰지 않는.
네, 이것이 바로 청춘.